이런 양아치 같은 여행사, 뒷주머니를 챙기는 그런 가이드라고 하는 사람들을 그냥 양아치라고 합니다. 체결된 그런 협정이다. istanbul이 해방되고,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아타튀르크 무스타파 케말을 일부 다처제를 금지를 하고 1934년에 국부 칭호를 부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애기들이 많이 와 있는데 너무 이쁘다. 이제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하에서는 지금 안에 조금 어두울 수는 있습니다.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여기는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짜잔, 안 보여. 태극기입니다. 여기가 뭐냐면 한국전쟁 당시 때 사용했던 그런 물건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 있었던 그런 전쟁들을 어느 부대가 들어갔고 어떤 나라들이 참전을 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아일라라고 보셨을 거예요. 영화를 아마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아일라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 실제로 한국 아역 배우가 출연을 했고 500만 넘는 그런 관객들이 관람을 했던 튀르키예에서 그런 영화입니다. 저기 이 평화의 사도증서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약간 감사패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실제로 참전을 했었던 그런 튀르키예 군인들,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왠지 라이터 같이 생기기도 했고, 저기에 그림이 한국과 일본이 그려져 있어요. 뭔진 모르겠네. 저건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건 탱크에다가 쓰는 건가? 탱크포인가? 아마 이분이 아까 저기 사도증서, 평화의 사도증서를 받았던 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이분이 아마 그때 당시 입었던 그런 군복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튀르키예가 한국에서 전쟁에 참여했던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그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터키의 참전 용사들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해군 제독의 옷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이분의 옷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아유, 애들 소리 때문에.
Merhaba.
Gel biz tekrar gelelim. Lan cağ kebap var. Yusuf cağ kebap var. Oğlum içeri çok kötü kokuyor. Abi biz buraya gezmedik.
Korece biliyor mu? Korece biliyor mu?
Yok abi ya.
<laughs>
Abi Yusuf ne demek? Video mu çekiyorsun? Yusuf.
YouTube çekiyorum.
YouTube çekiyor.
YouTube çekiyorum.
Abone olun. Abone.
<laughs> Teşekkür ederim.
I'm Turkey.
<laughs> 귀여워.
Merhaba.
<laughs>
YouTuber'lar. İsmi neydi abi? Ya adamı rahat.
Teşekkür ederim.
Abi.
아이, 귀여워. 튀르키예가 옛날에 섬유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유가 여기 누에고치를 이렇게 키우면서 섬유를 뽑아내고 이렇게 발전을 시켜왔다는 걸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생각지도 못한 게 누에라는 게 다른 나라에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웃긴데 한국 사람들 많이 먹는 번데기, 이거 먹는다 그러면 터키 사람들 기절하겠지? <laughs> 귀여워. 다 돌았고. <laughs> 어?
YouTube var mı?
유튜브 봐.
Adı ne?
Çıktı mı? Sen bana ver, sen
600명 있는 그런 거 알려줄래니까 참 민망하다.
Going travel.
<laughs> 예. Teşekkür ederim. 아, tamam.
Abone olun arkadaşlar. Çantamı biz Türk. Allah razı olsun abi.
<laughs> 민망해. 아유, 귀여워. 바이바이. 오. <laughs>
Konnichiwa. Misin abi?
Güney Kore.
Güney Kore. Abi.
아. 바이바이. <laughs> Teşekkür ederim. 아, 이거 박물관에서 되게 미안하다. 선생님들도 있는데, 통솔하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참 미안하네요. 아이들한테 인사 한번. 안녕. 고마워. <laughs> 아무튼 튀르키예에서 museum pass 없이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museum pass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관람을 마쳤고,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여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날씨 좋아.